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 사태에 대한 침묵을 깨고 자진 사퇴 요구에 응할 뜻이 없다는 점을 분명히 한 것과 관련해 외신들이 충격적인 옹호라며 관련 소식을 발빠르게 전했다. 윤 대통령은 12일 오전 9시 42분쯤 서울 용산구 대통령실에서 녹화된 긴급 대국민 담화를 통해 저를 탄핵하든 수사하든 당당히 맞설 것이라며 계엄 선포와 관련해 법적, 정치적 책임 문제를 회피하지 않겠다고 이미 말씀드린 바 있다고 밝혔다. 윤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야당이야말로 국헌문란 세력이라고 비판했다. 그는 지금껏 국정마비와 국헌문란을 주도한 세력과 범죄자 집단이 국정을 장악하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협하는 일만큼은 어떤 일이 있어도 막아야 한다며 저는 끝까지 싸울 것이라고 말했다. 또 윤 대통령은 자리보전 생각만 있었다면 국헌문헌 세력과 구태여 맞서 싸울 일도 없었고 비상계엄을 선포하는 일은 더더욱 없었을 것이라며 비상계엄 선포가 불가피했다는 취지의 주장을 펼쳤다. 그는 지금 야당은 비상계엄 선포가 내란죄에 해당한다며 광란의 칼춤을 추고 있다며 지난 2년 반 동안 거대 야당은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인정하지 않고 끌어내리기 위해 퇴진과 탄핵 선동을 멈추지 않았다. 이는 대선 결과를 승복하지 않은 것이라고도 했다. 이에 AFP통신은 윤석열 한국 대통령은 지난주 계엄령 선포와 국회 파병이라는 충격적인 결정을 옹호하며 마지막 순간까지 싸우겠다고 다짐했다고 전했다. 로이터 통신도 윤 대통령은 자신의 정치적 반대자들을 반국가 세력이라고 비난했다며 북한이 국가 선거를 조작했을 수 있다고 주장했고 계엄령을 민주주의를 보호하기 위한 합법적 조치라고 옹호했다고 보도했다. 워싱턴 포스트 WP는 윤 대통령은 계엄령 선포의 목적은 자유주의 야당이 국정을 마비시키고 헌법을 위협한다는 주장에 맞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헌법 질서를 수호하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다며 계엄령을 통치행위로 옹호하고 내란 혐의를 부인했다고 전했다. BBC도 계엄령 선포를 충격적인 결정이라고 표현하며 윤 대통령은 계엄령 선포가 국가의 민주주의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다며 이번 담화에서도 비상계엄을 선포한 날과 비슷한 주장을 되풀이했다고 짚었다. BBC는 윤 대통령은 계엄령이 반란 행위였다는 것을 부인하며 그의 정치적 라이벌들이 자신을 무너뜨리기 위해 거짓 선동을 조장하고 있다고 주장했다며 야당은 위험하며 자신이 권력을 장악함으로써 국민을 보호하고 민주주의를 수호하려고 했다는 것이라고 지적했다. 외신들은 공통으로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를 옹호하며 도전적인 태도를 보인다고 봤다. AFP는 윤 대통령은 야당이 국가를 국가위기로 몰아넣었다고 비난하며 여전히 도전적인 태도를 보였다고 전했고 블룸버그 통신도 탄핵 가능성이 급격히 증가함에도 불구하고 한국 대통령은 도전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있다고 보도했다.